안녕하십니까. 데이빗티비의 데이빗입니다. 오늘은 밭고랑을 지난 한 2주 전에 만들었죠. 밭고랑 만들어 놓은 걸 보시면은 이렇게 밭고랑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. 밭고랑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, 이 밭고랑을 만들고 나서 보니까 현재 장마가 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 밭고랑에 물이 고일 것 같아요. 물이 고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밭고랑 주변에다가 배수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이 고이면은 이렇게 또 작물들이 썩기 시작하니까 이번 주에 잠깐 장마가 왔었죠. 비가 좀 내렸었고 지금도 하늘이 흐리흐리합니다. 구름이 엄청나게 많죠. 그래서 이제 또 이번 주에 커다란 장마가 오게 되면은 물이 고여 가지고 작물이 썩을까봐 배수로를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배수로 작업. 지금 현재 이쪽인데 이쪽으로 해서 배수로를 물이 고이는 장면이니까 위쪽은 물이 아래로 흘러 내려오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지난주에 물이 이쪽에서 고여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쪽 편으로 해가지고 배수로를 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배수로 작업 잘 보이려나? 이렇게 배수로 작업을 이쪽으로 좀 뚫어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물이 이쪽으로 좀 빠지겠죠? 잘 보이십니까? 배수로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오휴, 뒤로 빠집니다. 뒤에는 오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쪽에 수로가 있어요. 수로. 한바탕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래도 배수로 작업을 보입니까? 이쪽에서 해야지. 왼손으로 해야 되네. 삽질을. 그래야 좀 보이지? 이쪽으로 배수로를 해놓으면 물이 빠지겠죠? 여기는 지금 현재 상추밭이에요. 노루가 안 먹었네? 오면 여기부터 뿌리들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아이고, 아이고.
오메, 삽이 부러졌다. 왼손으로. 아이고, 이렇게라도 해놓으면은 물이 좀 빠지겠죠? 그리고 상추가 벌레 먹었나 봐요. 먹기가 힘들 정도로 벌레들이 좀 왔습니다. 보니까 여기 보십시오. 이거 보면 안쪽에 벌레들이 와 있죠. 농약을 하나도 안 했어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벌레들이 와 있습니다. 아, 안타깝네요. 노루라도 먹어야지. 노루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추밭도 배수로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부추밭도 마찬가지로 정말 놀랄 겁니다. 3월 말에 씨를 심고 4월, 5월 두 달 만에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했는데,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이 부추가 엄청나게 잘 자랐어요. 이것은 완전히 초보 농사꾼이 아니라 처음 농사 짓는 사람이 아니라 매년 농사를 짓는 사람이 이 정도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, 이것은 부추가 아니라 풀인 것 같은데, 부추인가? 뿌리를 보면 부추인데 이것이 뽑았습니다. 부추도 이쪽에 지금 이쪽이 아래쪽이에요. 그래서 물이 고여있죠. 그래서 이쪽 편을 그래도 잘 보입니까? 보이는 쪽으로 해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할까요? 화면이 됐죠? 좋아요. 이쪽을 그래도 길이라도 좀 내놓겠습니다. 물길. 그래서 물이 조금이라도 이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해놓겠습니다.
배수로 작업을 또 잘 해놔야지. 여름에는 제가 봐서는 물이 고이면 결국은 썩는 것도 있지만, 썩는 건 둘째 치더라도 수인성 전염병. 아이고, 땅이 마사토가 또 잘 보시면 이것이 돌밭이에요, 돌밭. 전염병이 옮을 것 같아. 데이빗이 얼마나 힘들게 작업을 하냐 봐보십시오. 이것이 돌이요, 돌. 거의 이런 데를 삽질하고 있습니다. 대단하죠? 어? 보이나? 그래도 물 빠지는 길이라 만들어 놓으면은 비슷하게라도 빠지게. 근데 큰 물이 오면 음이 돌을 깎아내, 미켈란젤로 조각가가 양질의 대리석을 갖다가 깎은 것처럼. 아이고, 너무 힘들어요. 배수로 작업 오늘 여기서 밭은 상당히 이제 좋아졌죠. 그래서 지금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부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배수로 작업 좀 했고 물을 좀 주고 나서 또 잡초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데이빗티비 컨텐츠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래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가능하면 일주일에 하나씩이라도 올리겠어요. 데이빗티비 화이팅!